있네요. 운전 주의하세요.
예, 오늘은
예. 오칠구이 님 고맙고요.
몇 시인가 모르겠네. 육 일인가 칠 일인가?
조그만 운전대로 바람에 쳤습니다. 박현희 씨.
아, 칠 일입니다.
국내에서 차가 내려오는데 한 시간 걸렸네요.
이천이십 년 일월 칠 일입니다.
내정된
일월 칠 일인데 오늘 되게 춥다 그랬는데, 음, 오늘 보니까 되게 춥네요. 지금 어제보다 한 이 도 정도 떨어져가 있네요. 그리고 막 눈이 이쪽 지방은 안 내리는데 우리 산 너머 지방에는 눈이 내린다고 지금 방송으로 조심해라고 이 방송이 나오네요. 오우, 와, 서쪽 하늘에는 막 눈이 올 것 같은데 보니까 <laughs> 눈 올 때는 개하고 어린이들이 최고 좋지 않습니까? 어른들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근데 저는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지방이 원래 좀 따뜻해서 눈이 좀 잘 안 오는 동네입니다. 안 오는 동네라서 눈이 한번 오면은 되게 기분 좋죠, 사람이. 한 이 년 전에 봄에 한 눈이 왔습니다. 봄 삼월 말쯤에 눈이 왔었는데 되게 그때 보기 좋았죠. 그때. 예, 되게 보기 좋았습니다. 삼월 때 눈이 왔습니다. 벚꽃 필라는데 눈이 막 오고 그랬습니다. 벚꽃 필라는데. 벚꽃 피기 전에 한바탕 눈이 내렸다. 아, 이게 정말로 저는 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자연의 힘이라는 거는 어떻게 뭐 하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clears throat> 아, 어제는 그 저녁에 직장에 있는 그 목욕탕이었습니다. 목욕탕에서 어제 다 퇴근하고 사람들이 퇴근할 때까지 좀 기다리다가, 아, 직장에 목욕탕이 있는데 탕이 큰 게 있습니다. 있는데 아무도 물을 받고 목욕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퇴근하기 전에 이제, 아, 오늘은 좀 목욕하고 가야지 해가지고 이제 그 마음을 먹고 큰 마음을 먹었습니다. 목욕을 아무도 안 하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직원들 다 퇴근하고 나서 홀로 내려가서 목욕탕 물을 받아가지고, 그지? 정말로 좀 따뜻하게 오랜만에 반신욕이란 걸 했습니다. 반신욕. 아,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도 기분이 좋네요.
근데 하고 집에 갔는데 음, 좀 뭐라 하죠. 집사람이 너무 좀 얼척없이 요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제가 좀 어제 좀 뭐라 하죠. 짜증 섞인 말투로 어제 이야기했다가 이제 좀 폭발하려고 그랬는데, 폭발하기보다는 좀 진실내달 하다가 제가 화를 그냥 아 그만 됐다, 내 말 아무것도 안 할게 하면서 그냥 그래서 딱 끝냈습니다. 이게 제 집사람한테 이제 진 마음의 빚도 있고 마음의 빚 또한 뭐 좀 미안함 뭐 그런 것도 있으니까 제가 또 뭐 나름대로 그거를 좀 해놨기 때문에 아, 더 이상 감을 지르면은 제가 폭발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제가 그냥 막 꾹 눌렸습니다. 꾹 눌린 게 아니죠. 그냥 그 외력이 내력을 그냥 이겨버린 거죠. 내력이 외력을 이긴다. 그렇죠. 내력이 내적 갈등과 내적 갈등 중에서도 그 큰 내적 갈등이 그냥 저를 돌아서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그만 됐다 끝까지 하고 말 아무 나는 말 안 할게 하면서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laughs> 안 그랬으면 어제 또 막 짜증내고 했으면 또 분위기가 안 좋았을 건데, 제가 그거 하고 나서 그냥 아유 뭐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하자 이래가지고 그냥 뭐 크게 문제 없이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둘째 아들이 자기가 원하는 중학교로 이제 들어갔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중학교가 <laughs> 제가 나왔던 중학교인데 그 딱 저는 그 중학교를 가는 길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 학교가 버스 정류장에 내려서 한 삼백 미터 정도 가파른 언덕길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좀 무지 좀 뭐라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그때 지금 어린 시절 저희 중학교 사실 중학교 시절이 기억은 크게 나진 않습니다. 뭐 일 학년 때는 솔직히 쪼그리로 있다가 어, 이 학년 때는 좀 정신 차려가지고 제가 정신 차렸나? 그때 정신 차리다기보다는 아버지가 정신 차리게 해줬죠, 저한테. 아버지가 정신 좀 차리게 해줬습니다, 저한테. 그래서 제가 음 그래도 공부는 반에서 중에서 한 상까지는 올라왔습니다. 오십 명 정도 되면 제가 한 십팔 등, 십구 등, 뭐 십칠 등 이 정도, 뭐 몇시까 위에 올라갈 때는 막 십이 등, 뭐 십 등, 반에서 십 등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때부터 머리가 좀 깨인 것 같아요, 제가. 아, 공부는 이렇게 하는구나. 그래서 공부에 대해서 저는 솔직히 관심이 없었습니다. 아, 공부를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 몰랐습니다. 지금도 보면은 제가 공부를 그때 제가 아, 외우는 과목은 이렇게 외워야 되고, 어, 어떻게 하면, 어, 이렇게 응용을 시키고 하는 공부에 대한 방법? 나만의 방법이라는 걸 좀 느끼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좀 좋았던 기억이 있는, 제가 저는 중학교 때 좀 공부를 되게 그랬었는데, 아유, 지역이 그때 저희들을 갈 때만 해도 고등학교 시험을 쳤습니다. 어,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제가 원하는 고등학교에 지원을 해가지고 그 시험 만약에 보통 중학교에서 그 학교 그때 저희 고등학교가 거의 한 사백 명 정도 모집을 했었는데, 지역의 중학교에서 거의 뭐 이렇게 한 다, 다섯 개 정도 이래 했으면은 몇 명씩 몇 명씩 이래 해가지고 자기들이 수업을 봅니다. 선생님들이 아, 이분의 어, 모의고사 기준으로 이 정도 성적의 아들만 지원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주-, 재수생도 있었습니다. 저희 때. 제 학년에도 고등학교 들어가니까 재수해서 고등학교를 그 저희가 다닌 고등학교를 왔습니다. 한 그런 분들이 한 일곱 명 정도, 일곱, 여덟 명 정도는 재수생들이 있었습니다. 저 위에 때도 그랬고, 저 위에 위에 때도 그랬고, 그리고 제가 제 친구도, 어, 제 친구도 재수를 해서 한 해, 저 밑에 고등학교 한 해 밑에입니다. <laughs> 그 참 되게 그때는 웃기는 좀 그게였죠. 그때 제가 좀 약간 깨인 것 같아요. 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외우고 해야 될 것인가. 근데 뭐 그 이후로 공부를 크게 안 해봤습니다. 뭐 대학교 와서도 뭐 거의 학생회 뽑았고 군대 가고, 군대 갔다 와서 그 정신 못 차려가지고 그냥 뭐 대충 막 술이나 먹고, 아이고 그때 아이엠에프 터졌거든요. 어떻게 살아야 되노, 막 어떻게 하면 여자를 막 잘 만날까, 이성을 어떻게 하면 잘 만날까, 이런 생각만 하고 있었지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일도 안 했습니다. 일도 정말로 일도 안 했는데, 어, 아이엠에프 터지고 나서 제가 음, 좀 뭔가 했다기보다 저희 아버지가 좀, 어, 이쪽으로 방향을 바꾸는 게 어떻겠노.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 제가 약간 그런 쪽도 전공도 약간 부전공을, 부전공에보다는 학과의 수업을 좀 한 개를 더 얻었습니다. 원래 흥미 있는 걸 원래 좀 잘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좀 흥미도 있었고, 원래도 대고도 싶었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 시험 공부를 좀, 음, 그 회사 입사를 하기 위해서 시험 공부를 좀 한 육 개월 정도 했습니다. 학교 뭐 기말고사는 건 공부도 안 했습니다. 어차피 뭐 가면 시험 삼 학년에서 사 학년 올라갈 때 제가 시험을 봤습니다. 어, 입사 시험을 봤는데 그때 저희 그 제가 삼 학년 때 가니까 공부를 했죠. 삼 학년, 삼 학년 일 학기 때 공부를 했나? 아, 예, 그렇죠. 삼 학년 거의 한 삼 학년 한 오월달 정도부터 공부를 했는데, 아주 십일월 달에, 십이월 달에 시험 치네요. 제가 십이월 달에 거의 한 육 개월 정도 공부를 했는데 바로 한 방에 합격했습니다, 저는. <laughs> 그때 경쟁률이 저희가 거의 한 이십세 명을 모집을 했는데 삼십 명 맞나? 삼십 대 일이었습니다, 그때. 삼십 대 일이었는데 정말로 뭐 운이 좋아서 제가 음, 입사 그 사원증에 보면 이제 그 사원 번호가 나오면 제가 최고 일 번이었습니다. 그게 원래 성적순대로 하는 거거든요. 성적순대로 하는 건데 제가 그 동기들 중에서는 최고 그 세 명 들어온 동기 중에서는 제가 나이는 좀 최고 어렸지만 일 번이었습니다. 그 제가 스물일곱 살부터 어, 직장 생활을 했죠. 되게 남들보다 좀 일찍이 한 편입니다. 대학교도 졸업을 안 하고 제가 그 당시에 대학교도 졸업 안 한 상태에서 제가 거기를 갔으니까 지금 다니는 회사를 가가지고 아직도 진짜 다닌 지가 거의 이제 뭐 스물일곱 살이니까 한국 나이로 스물세 살, 이씨, 이십일 년째네, 이십일 년째. 아, 되게 오래됐는데. 아, 그때부터 돈 모았으면, 좀 깨우쳐가지고 돈 모았으면 지금 좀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있지 않나. 아, 이게 뭐야. 너무 허무하게 전부 다 인생을 다 날려버린 거 아니야. 그래도 때늦게, 뒤늦게라도 깨우쳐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못 깨우치고 정신 못 차리고 있었으면 그 또한 얼마나 그 참 불쌍한 인생을 살고 있었겠습니까. 이 불우한 인생을 살고 있었겠습니까. 생각만 해도 참 아찔합니다.